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로 재미있는 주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생각할 만한 거리를 많이 던져 드릴 겁니다. 자, 최근에 가나 출신의 유명한 방송인인 샘 오취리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오른쪽에 보시면 다섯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바로 코스프레 졸업식으로 유명한 의정부 고등학교 학생들, 졸업생들입니다. 지금 이 사건이 인터넷에서 현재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기에 대해서 제 방식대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샘 오취리는 최근에 인터넷에서 굉장히 큰 논란에 휩싸이고 있어요. 왜 이 친구가 난리가 났냐면 아까 첫 번째 사진에서 보셨듯이 의정부고 조, 어, 의정부고 졸업생들의 코스프레 분장을 인종차별이라고 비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학생들이 얼굴을 흑인처럼 진한 갈색으로 분장을 했었는데 샘 오취리가 여기에 대해 가지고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문제가 인종차별의 소지가 있다며 난리를 쳤던 겁니다. 자, 흑인들 입장에서는 매우 불쾌하다라고 이 사람이 강한 비판을 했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사람마다 생각은 다양한 방법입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저 고등학생들이 절대로 인종차별을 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 배경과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께서는 최근 혹시 이 사람들을 알고 계십니까? 어, 최근 이른바 관짝소년단이라는 별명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최근 관을 어깨 위에 짊어지고 고인들의 장례식을 치르면서도 기분 좋고 즐거운 분위기로 장례식 분위기를 주도하는 이런 독특한 서비스를 선보여가지고 유명해졌습니다. 이제 뭐하는 사람들이냐면 상조회사 직원들이에요. 댄스팀이 다 같이 함께 팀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장례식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 분위기가 매우 엄숙하고 경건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관을 어깨 위에 들쳐맨 뒤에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관을 운반함으로써 유명해진 거예요. 자, 의정부고 학생들이 누굴 따라했느냐? 바로 이 사람들을 따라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인종차별이라는 프레임으로 문제를 삼는 것이 왜 부당한 프레임이냐면 이 관짝소년단 아저씨들은 이미 적어도 인터넷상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 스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서구 사회에서도 그 모습들이 현재 패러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보통 우리가 슬프고 엄숙하기만 한 그런 장례식의 분위기를 생각하기 마련인데 이 사람들은 밝고 즐거운 분위기로 이제 신선한 충격을 세계인들에게 던져줌으로써 이제 현재 에스엔에스를 타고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일명 관짝 밈이라는 게 유행하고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분들은 혹시 이 사람들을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이 관짝밈이라고 하는 것은 젊은 층이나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미 매우 유명한 패러디 소재라는 것입니다. 패러디 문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정부고 졸업생들 역시 바로 저 사람들을 따라한 것뿐이라는 겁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이 아이콘을 패러디했다는 것이죠. 또한 의정부 고등학교는 원래 전통적으로 졸업식을 앞두고 이제 각종 웃긴 패러디 및 졸업사진을 찍는 것으로 유명했던 곳입니다. 원래 학생들이 패러디를 하기로 유명했던 학교예요. 이미 예전부터 인터넷 사회에서는 유명했던 의정부 고등학교의 전통입니다. 다시 말해서 특수성이 있다는 것이죠. 코스프레에 대해서 말입니다. 이런 종합적인 배경 상황을 우리가 좀 미루어 살펴본다면 아직 사회에 첫 발도 제대로 내딛지 못한 이 어린 학생들에게 인종차별주의자라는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는 것은 너무나도 가혹하며 부당한 처사입니다. 몇 년 전 졸업생이었던 이 친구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사람들은 그러면 일본의 유명한 명작 만화인 그런 이제 포켓몬스터를 따라하고 있는 것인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일본 만화를 혹시 비하한 겁니까? 혹은 포켓몬스터 제작진을 비하하는 건가요? 그거는 아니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 개 중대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비하와 패러디의 경계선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이며 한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그 전지전능한 구분선은 도대체 누가 결정한단 말입니까? 왜 이거는 즐거운 거고 아까 그거는 차별이죠? 그렇죠. 위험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거를 위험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타인보다 함부로 도덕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는 그 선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굉장히 추상적이고 불안정하며 근본 없고 위험한 믿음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사건에서 결정적인 반전이 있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이 되었던 그런 의정부 고등학생들의 사진에 대해서 관짝소년단의 댄스팀 리더였던 벤자민 에두라고 하는 사람이 학생들의 코스프레에 감사하다며 졸업을 축하한다라고 직접 축하 인사를 건넸다는 것이죠. 여기서 결정적으로 게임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이제 관짝소년단의 리더가 의정부고 학생들에게 졸업 축하한다라는 이 축하 메시지가 뉴스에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게임 끝났죠. 이 일을 계기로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뻔했던 이 학생들의 운명과 우리나라의 그런 성급했던 인터넷 여론도 백팔십 도 급반전을 하게 됩니다. 피씨주의, 정치적 올바름이 너무 과도해가지고 표현의 자유를 해치고 있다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여론이 순식간에 반전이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갑자기 급반전이 되고 역풍이 불자 애꿎은 졸업생들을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매장해버리려고 했었던 샘 오취리는 뒤늦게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문제가 있죠. 그렇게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학생들이 아니라 오취리의 태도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황급히 사과문을 올린 샘 오취리의 사과문입니다. 주요 포인트를 읽어드리자면, 자기들도 학생들을 비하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다며 오해가 있어가지고 죄송하다, 자기가 너무 성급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사람들의 분노와 역풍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거기에는 몇 가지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샘 오취리는 바로 케이팝, 즉 한국 노래에 관한 해시태그를 걸면서 본인들의, 어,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의정부고 학생들을 다분히 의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완전히 매장시키려고 했었기 때문입니다. 저 해시태그는 저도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만 해외에서는 케이팝과 관련된 그런 비하인드, 가십거리를 다루는 그런 해외 팬들의 유입을 노리는 그런 해시태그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학생들을 완전히 매장시키고 샘 오취리가 이제 해외에다가 화력 지원 요청을 했다는 것이죠. 또한 자기도 과거에 눈찢기를 비롯해가지고 동양인 비하 포즈를 방송에서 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로남불 태도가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물론 방송 중이었으니까 본인도 사실 특별한 악의가 있었던 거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그러니까 이제 해당 방송 중에는 이른바 못생긴 얼굴 만들기라는 놀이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샘 오취리 말고도 다른 외국인 패널들도 어, 각자 저마다 다양한 방식으로 모두 자기들의 얼굴을 이상하게 찡그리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샘 오취리 역시 자기 딸에는 재미있게 얼굴을 찡그리기 해보겠다고 하다가 본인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저런 제스처, 눈찢기 제스처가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저 눈찢기는 외국에서는 동양인 비하를 나타내는 그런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지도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우리가 결정적인 생각을 짚고 넘어가 봅시다. 샘 오취리 본인이 하면은 이거는 악의가 아닌 선의로 한, 장난으로 한 행동이고, 의정부고 졸업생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짝밈을 흉내내면 그거는 인종차별입니까? 지가 하면 장난이고 선의고 의정부고 학생들이 하면은 그거 인종차별입니까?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장난과 악의적인 차별이냐? 그 전지전능한 구분선은 도대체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무슨 자격으로 결정하는 거죠? 누군가의 마음에 안 들면, 누군가의 마음에 안 든다라면, 내가 불편하다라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나와 함께 일사불란하게 군대 조직처럼 그 기준치에 따라서 함께 불편해해야 하는 겁니까? 그렇죠. 그게 바로 위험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위험하다는 거예요. 샘 오취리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중대한 문제점을 저질렀습니다. 일 번, 오만한 태도로 영어를 통해서 한국인들에게는 인종 문제에 관한 어떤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이제 그런 오만한 말을 언급했다라는 점. 그리고 이 번, 해시태그에서 굳이 케이팝을 추가함으로써 해외에다가, 해외 팬덤에다가 화력 지원을 요청했다는 점.
그리고 삼 번 학생들의 초상권을 침해하고 악의적인 에스엔에스 멘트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학생들의 인격을 매장시켜버리려고 했던 점 모두가 다분히 의도적인 행동이라는 겁니다. 저는 저런 사람들, 피씨주의자들의 마인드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렇게 함으로써 자기는 깨어있고 대중적으로 사랑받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의정부고 학생들이 논란과 지탄의 대상이 되면 될수록, 강하게 비난받으면 받을수록 반사적으로 자기의 명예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 문제를 널리 알렸던 샘오취리 본인은 깨어있는 지성인이 되고 도덕적인 성자로 추앙받게 되는 겁니다. 피씨주의자들은 이렇듯 겉으로는 고상한 도덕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 이면에 감춰져 있는 속내는 본인들의 도덕적 우월성을 느끼기 위함일 뿐 다름 아닙니다. 영화 배트맨 시리즈에 나오는 유명한 악당인 조커는 얼굴에 온통 흰색 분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조커는 백인들을 차별하는 것입니까? 그거는 아니죠. 그리고 조커라는 캐릭터를 패러디하는 일반인들도 절대 누군가를 비하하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세계적으로 유명한 캐릭터, 아이콘을 소비하는 거예요. 의정부고 학생들의 이번 흑인 분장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이콘을 이렇듯 모방하고 소비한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 나이대 학생들에게는 매우 흔한 행동이죠. 요점은 감히 개인의 알량한 잣대를 함부로 타인에게 강요하고 몰아세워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대다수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준치라는 것은 지극히 알량하고 근본이 없으며 동시에 불안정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도덕을 내거는 사람들이 타인들에게 폭력을 행사한다는 것이죠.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거듭 말씀드리거니와 관짝밈은 이미 서구 사회에서도 매우 유명한 유머 코드, 개그 코드입니다. 이런 유명 인사들을 고등학생들이 따라하는 것은 당연히 패러디의 영역으로 보는 게 합당합니다. 그게 합리적이에요. 내가 불편하다고 해가지고 남들에게도 그 불편의 기준을 제발 좀 함부로 강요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미 관짝소년단의 리더인 당사자도 이런 세계적인 유명세를 즐기고 있으며 그 상조회사 댄스팀의 리더 아저씨도 직접 의정부고 학생들에게 패러디를 환영하며 그들의 사진을 보여주고 졸업 축하 메시지를 건넸습니다. 당사자가 환영하고 괜찮다고 하는데 타인들이 끼어든다? 그렇죠. 오지랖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거를. 당사자가 괜찮다고 하는데 타인들이 끼어든다? 그걸 바로 오지랖이라고 하는 거예요. 본인들의 도덕적인 만족감을 즐기기 위해서 타인을 일개 도구로 활용하는 매우 얄팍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바라보면서 초창기에 인종차별이 맞다라고 함께 고등학생들을 박살내는 분위기에 휩쓸렸던 분들이 계시다면은 본인들의 소양에 대해서 신중하고 깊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얼음사이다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경계하라는 태도가 무엇이죠? 맞습니다. 개인이 독립적인 개인으로서 생각하지 못하고 집단심리, 군중심리에 함께 휩쓸리는 것입니다. 저는 그거를 가장 경계하라고 끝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사회적인 통념을 완전히 벗어나기는 어렵겠지만 절대로 그 군중 심리 속에 휩쓸려 버리는 그런 무의미한 그런 한, 하나의 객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독립적인 나 자신이 될 필요가, 개인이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맞습니다. 당신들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 사건을 저 학생들을 바라보면서 당신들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 옆에 있는 저 사람은 유쾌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안 불편한 거야, 남들은. 불편을 강요하지 마세요. 불편을 강요하지 마세요. 내가 남들보다 도덕적으로 우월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믿음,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위험한 생각입니다. 타인의 인생 전체를 조져버림으로써 유통기한 며칠밖에 안 갈 게 뻔한 그런 알량한 나, 자, 나 자신의 내적인 만족감을 충족시킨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인종차별주의자라고 한번 낙인이 찍혀버린 사람은 한평생 매장당하고 잠재적으로 인생 전반에 걸쳐가지고 모든 광범위한 기회들을 박탈하게 될 겁니다. 박탈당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합법적인 비난거리가 생겼다, 욕받이가 생겼다, 신이 난다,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은 아니었는지 스스로 생각을 해보라는 것이죠. 그 춤추고 노래 부르던 사람들은 일주일 뒤면 저 인물과 사건들을 모두 잊어버릴 겁니다. 타인의 인생 전체를, 한 개인의 인생 전체를 조져버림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는 편익은 도대체 무엇이죠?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겁니다. 자존감이 빈곤한 사람들만이, 개인 철학이 없는 사람들만이 이런 하찮은 떡밥에 휘둘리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빈곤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통해서라도 타인을 마음껏 비난함으로써 내 자신의 도덕적인 만족감, 내적 만족감, 영혼이 차오르는 쾌감을 느끼는 겁니다. 그렇게 살지 맙시다. 타인들에게 자기만의 불편을 강요하지 맙시다.